코로나도 백신이 개발될 뿐이에요. 이게 백신이 개발돼서 치료가 될 뿐이지 코로나가 없어지진 않아요. 왜 없어진다고 표현을 할, 하시는지 모르겠어.
이번에 드릴 질문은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국운이에요.
음.
자, 선생님 보셨을 때 코로나 언제까지 갈까요?
다른 분들은 다들 뭐라고 예언을 하셔. 언제쯤 되면 끝난다. 언제쯤 되면 잠잠해질 것이다. 어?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이건 인간적으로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예언이 아니고 인간적으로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인 게, 지금 메르스가 있었죠? 에볼라가 있었죠? 그런 것들 지금 끝났나요? 혹시? 그런 것들 지금 백신이 개발됐을 뿐이에요. 그거를 치료를 할 수 있는 것 뿐이지 메르스라는 바이러스는 아직까지도 있어요. 코로나도 백신이 개발될 뿐이에요. 이게 백신이 개발돼서 치료가 될 뿐이지 코로나가 없어지진 않아요. 왜 없어진다고 표현을 할, 하시는지 모르겠어. 이제 그 백신이 안정화가 되고 다 되려면 올 하반기는 가야 이제 그 백신이 안정화가 되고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을 시킬 수 있을 만큼 안전해진다 소리가 나와요.
사실 대구에 계셔서 모르실 수 있겠지만 서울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음.
폭설. 이게 선생님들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자연재해가 올 수도 있다, 이런 등등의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음. 음. 음.
선생님이 보셨을 때 이런 자연재해 같은 것도 올 수 있을까요?
좀 이렇게 신적으로 해석을 한다 그러면 옛날 사람들 같은 경우는 조금 욕심도 없고 조금 순수했어요, 사람들이. 지금 시대에 와서는 사람들이 내 이런 개인주의적인 것도 많아졌고 좀 욕심도 많아졌고 그렇다 보니까 남을 해코지하는 것도 많아졌고 마음에 악한 마음을 가지는 것도 많아지다 보니까 신들 입장에서, 신들께서 보셨을 때는 언짢으신 거예요. 언짢으시기 때문에 노하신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런 자연재해들도 옛날보다 자꾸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자연이라는 것이 신들은, 산신님은 산신이라 그러잖아요. 산신님은 산신이니까 어디 계시겠어요? 산에 계시겠죠. 용신님은 어디 계시겠어요? 용신이니까. 어, 용궁에 계시겠죠. 근데 용궁에 계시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해요? 산을 다 개간을 해서 길을 내죠. 네, 바다를 다 메워서 땅을 만들죠. 간척지라고 해서. 네. 그러면 그분들이 어디에 가실까요, 혹시? 그분들이 계실 자리를 그렇게 만들어 버리니까 그분들이 설 자리가 없으신 거예요. 네. 이제 이분들이 어, 자손들 몸으로 자꾸 오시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어, 자기 자손들 몸으로 가시다 보니까 환란이 일고, 결국엔 종국에는 갈 수 있는 곳이 자기 자손들 몸밖에 없으니까 자손들 몸으로 자꾸 내리니까 무당도 많아지고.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드신 분들한테 화이팅 하라고 한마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 하반기가 되면 어, 잠잠해진다 이게 아니고 백신이 개발돼서 치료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조금만 견디시면 조금 나아지실 거예요. 나아지신다는 거에 제가 조금 기도를 드릴게요. 근데 대박이 날 것이다, 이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원래 자체도 우리, 우리나라의 기운 자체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막 상승세를 타는 기운이 안 보여요, 사실은. 그러니까 개개인적으로 조금 이렇게 힘드신 분들이나 개개인적으로 안 풀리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은 저희 같은 이렇게 법당을 찾으셔야 되겠죠. 이게 우리의 아, 무당이 십만 명이, 아, 백만 명이라 그러잖아요. 십만 명이 아니고 백만 명이라 그러잖아요. 그만큼 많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가 자꾸 가면 갈수록 이 무당은 많아질 거예요. 네, 무당은 많아질 것이고, 근데 이 무당을 어, 사람들이 어, 많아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 조상님들, 그 신들께서 자신들이 얼만큼 공부를 하시고 얼만큼 크신 원력을 갖고 오셨느냐에 따라서 그 무당의 점사를 잘 보고 못 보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공부를 한 개도 안 하시고 그냥 산에서 탱자탱자 놀기만 하셨다면 뭐 점사 보실 능력이 없겠죠. 그리고 도와줄 능력도 안 되고, 음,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 어, 네.
정말 원래 이렇게 솔직하신 편인가요?